이십만 유튜버 나고의 일상을 공개합니다. 나고 오늘 일과가 어떻게 돼? 오늘 일과가 어떻게 돼? 응? 오늘 일과가 뭐예요? 머리는 머리가 이렇게 엉덩이처럼 됐어. <laughs> 머리가 왜 엉덩이처럼 여기가 갈라졌어? 나고 엉덩이야? 이십만 유튜버의 정체는 엉덩이로 밝혀졌습니다. 엉덩이래요. 엉덩이. <laughs> 하지마. <laughs> 나고 한마디 해. 이십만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해. 어휴, 앉아서 하면 안 되지, 그치? 일어서서 해야지, 그치? 어디가? <laughs> 어디? 도주! 도주한다! 어디가? 검거했습니다. 당신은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. 나고씨, 당신을, 당신을 이십만 유튜버 감사 인사 도주죄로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당신 얼마 전에 어? 나고씨, 당신을 털 뿜뿜죄로 <laughs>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.